오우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八块，八块。Nice。Nice。Nice，nice。Go，go。哈，哈，哈，哈，哈。Slow，slow。哈，哈，哈，哈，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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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。哈 <목소리도> 오, <목소리도> 응, <목소리도> 한 번에 아, 한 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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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에 한번로한 번에 에수시에한 번에 하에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한 번에 한번스한 어, 마음에. 네. 어, you are b e t e r 서 두껍게 가야지. 한반 같은. 응. 얇, 저렴 버전 맛. 저렴. 어, 어. 어. 오케이. 저렴한 레스토랑이군요. 야스를.

리브자네 오, 마, 마, 마. 마, 마, 기래 마, 마, 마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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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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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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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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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터 보오 오, 좋네. 응. 어, 응, 나이스. 나이스. 응, 시오 오케이. 파이브. 오케이. 프리즈 시리오. 투엔티 그람, 투엔티 그람. 아, 오케이. 이십 그람? 투 투엔티 그람, 투엔티 그람, 투 오, 나이스. 이 응. 持ってちょっとわさびセンターとー、ナイスホールワン、ツっとちょっとちーワン、ツー、っリーょっリーワンツちょっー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

이렇게, 놓을게 이렇게. 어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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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렇게, 이렇게, 게이이렇렇게